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은 악인이 많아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의인이 없어서 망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지난날 우상을 섬기고 있던 갈대아인들과 함께 살며 저들이 섬기는 그 우상을 만들어주는 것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그가 참으로 제사하며 경배해야 할 대상이 그러한 우상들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신비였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가 살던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 주심으로 아브라함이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정하여 두신 그 땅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복의 근원의 축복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는 신이라고 불리는 많은 대상들이 있었습니다. 다 그것이 자기의 참신인 줄 알고 섬겨요. 그것이 저들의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 중에 아브라함도 그렇게 그 틈 속에서 그 신들을 섬기고 만들며 살다가 어떻게 아브라함에게서는 그러한 신들이 아니라 내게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그 신을 진정한 하나님, 자기의 신으로 섬기고 제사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시입니다. 은혜예요. 일방적인 은혜가 아니면 이렇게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자신들이 제사하고 있는 신에게 복을 비는 행위입니다. 저들은 그 신들을 통하여 복을 얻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을 떠나 죄로 부패한 인간은 진정한 복의 근원이 되시는 또 생명의 근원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알만한 지혜가 없었기에 아무리 열심을 다하여 제사를 드렸어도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진정으로 영광과 존귀를 받아야 하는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사 아브라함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 온전히 드러나도록 하심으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오늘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 아브라함의 그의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게 하여 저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저들도 행하게 하기 위해서 택하셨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와 같이 아브라함은 자신이 택함을 받은 이유가 단지 본인 자신만 하나님이 복을 받게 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받게 하는 일을 하도록 부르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은 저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의와 공의를 가르치고 명령하여 지키게 함으로 가능한 것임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야 할 마땅함과 하나님의 법에 맞는 올바른 행함을 자기의 자식들과 자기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행하게 하여 저들 또한 하나님의 의와 백성 되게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만 하나님을 아는 신앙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자식들과 그의 권속하면 그의 권위 아래 있는 뭐 집안의 모든 사람들, 종들이죠. 그 집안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는 내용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자식과 자기에게 속한 모든 집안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법을 올바로 가르치고 행하도록 명령할 수 있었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는 그렇게 가르칠 수 있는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는 강대한 나라가 되는 비밀이었고 천하 만민은 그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 비밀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혈통적으로 자기가 낳으면 생명을 전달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을 주는 것은 자기의 유산을 상속하면 복을 넘겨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자식들에게 준다라는 것을 자기의 소유를 또 자기의 상속자가 되는 것을 또 자기가 자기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것으로 의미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 자식들에게 복이 되어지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이 되게 하셨던 그 생명의 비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의 비밀들이 올바로 자식들에게도 전달되어져야 된다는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분명하게 구별되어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복의 대상이 자식들뿐만 아니라 그의 권위 아래에 있는 권속들, 그 모든 가족들에게 동일하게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복을 거듭 말씀하여 주시고 그 친밀함의 축복들도 누리게 하여 주심과 더불어 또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서 명확하게 이 복의 비밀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브라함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계획이 있다는 것으로 명확하게 이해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는 부르짖음이 큰 것입니다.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공의가 없어진 모습입니다. 약자가 강자에게 눌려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만 정의의 기준이 되는 법이 없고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올바른 권위가 세워져 있지도 않기에 사람들이 자신들이 스스로 왕이 되고 법이 되어서 폭력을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공의의 법이 있다면 또 그 법이 작동할 수 있는 공의의 그 권위가 올바로 세워져 있다면 호소하는 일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법도 없었고 그 법이 제대로 작동될 수 있는 권위도 세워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음이 크다는 말입니다. 약자가 그렇게 고통을, 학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한 가지는 죄악이 심히 무겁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지 못하면 죄를 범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가 자기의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만 느껴도 함부로 행동을 하지 못하는데 소돔과 고모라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임재의식이 전혀 없고 단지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만 눈앞에 있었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범하고 있는 죄들이 서로 죄인 줄도 모르고 그렇게 죄악 속에 서로 함께 파묻혀 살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죄가 죄로 볼 수 있는 기준이 딱 서 있고 빛이 비춰지면 그 빛 앞에서 죄의식이 있고 그 빛 앞에서 자기의 죄가 드러나면 그렇게 행동을 하지 않는데 빛이 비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저들에게 없기 때문에 우상에게는 그러한 거룩함이 없어요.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없어요. 사람들은 똑같이 죄로 부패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속에서 자기가 죄를 느낄 만한 의식들이 비춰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그것이 서로서로 옳은 줄 알고 그렇게 함께 파묻혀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시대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들의 생각하는 바가 모두 죄악의 외에는 드러나지 않는 것을 보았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도 똑같습니다. 법의 기준이 없어요. 드러난 빛이 없으니까 똑같습니다.
죄악으로 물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죄악의 심이 무겁다. 더 이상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를 기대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그 하나님의 법도 알 수 없다면 하나님을 떠난 세상에는 그 어떤 소망이 있는 사람과 장소는 없는 것입니다. 바로 소돔과 고모라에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이 없었고 하나님의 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확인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그 앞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방문했던 사람은 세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 분명하였고 두 사람은 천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사람이 이젠 떠나는데 먼저 두 사람이 먼저 떠납니다. 그것을 그 다음 장에 보면 두 천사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기록하면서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홀로 남으셔서 아브라함과 대화를 하시고 두 천사는 먼저 소돔으로 향하여서 롯의 집에 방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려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자신의 조카 롯이 소돔에 살고 있었기에 그 소돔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죄악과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것이라면 그곳에 만약에 의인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십 명을 하나님께 내세울 때 롯과 그의 자녀들 또 그에 따른 권속들만 합해도 최소 오십 명은 될 것이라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그 숫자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여 롯을 구하고자 하였습니다. 얼핏 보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가 오십 명이나 됐는데 그들은 돌아보지 않고 다 망하게 하시면 그거 언페어한 거 아니십니까?
얼핏 보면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을 가만히 보면 만약에 그러한 의인들이 소돔에 함께 있다면 그들은 구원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며 구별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의인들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을 받지 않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러한 아브라함의 논리는 억지스러웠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들 중에 아브라함의 말대로 의인 오십 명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전부 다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나님의 공의를 말할 때는 악인 때문에 멸망해야 되는 것이라면 의인은 그 중에서 구원을 하여 주시는 것이 공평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 전체를 오십 명 때문에 다 구원해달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롯을 위한 일이었고 롯이 살고 있는 삶의 터전이 소돔과 고모라였기 때문에 롯이 목숨을 부지하더라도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면 다 망하는 것과 다르지 않아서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그렇게 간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아브라함이 잘 모르고 있던 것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딜을 하는 것을 좀 보죠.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도 안 되는 딜을 계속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친밀함 때문에 가능합니다. 내가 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내가 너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소돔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하나님과 그런 하나님께 말도 되지 않는 것들을 그렇게 감히 말할 수 있는 아브라함과의 친밀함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대화와 이 과정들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웃으시면서 내가 네 얼굴 보고 그렇게 해줄게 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아브라함의 억지 논리에 하나님께서는 모른 척하고 그 아브라함의 간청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아브라함의 억지 논리를 또 한 번 제시합니다. 그 앞에는 말도 안 되는 공의를 가지고 어필했는데 지금은 뭐예요? 오십 명 중에 다섯 명, 그 하나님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면서 이제 어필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자신도 얼마나 그것이 말이 안 되는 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무조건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의 인 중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려나이까? 이거는 눈치를 보면서 은혜의 틈을 싹 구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씩 웃으시면서 하나님은 그래, 내가 사십오 명 정도라도 내가 오케이 해줄게. 오십 명 중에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다섯 명이 부족하다면 그것 때문에 사십오 명씩이나 있는데 멸망을 받는다는 것은 조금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좀 은혜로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과 전혀 맞지 않고 있습니다. 그건 공의도 아니고 하나님 그건 사랑도 아닌 것이에요. 그런데 마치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딱 붙잡고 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것을 모르는 바는 아닌데 그냥 그렇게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아브라함의 간청에 그렇게 하시겠다고 모른 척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확인한 아브라함은 조금씩 조금씩 그 하나님의 은혜의 숫자를 아주 대담하게 늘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열 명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아브라함이 미련한 척하고 고집을 부려도 더 이상은 어떻게 간과할 수 없는 최소의 숫자였습니다. 아무리 소돔에 하나님의 의와 법을 아는 사람이 없다고 해도 그 많은 숫자의 사람들 중에서 롯의 가족만 한다고 해도 열 명은 있을 법하지 않겠는가 하고 마지막으로 제시한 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민 없이 그대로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정도면 롯이 살고 있는 소돔성은 멸망당하지 않겠다는 어느 정도 안심을 하고 하나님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다행이구나. 이제는 소돔은 멸하지 않겠구나. 멸망당하지 않겠구나. 그러나 롯에게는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그 자식과 자신에게 속한 권속들에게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비밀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의 근원이 되는 비밀이 롯에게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롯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복을 받을 수는 있었지만 자녀들과 권속들에게 자신을 통하여 복을 얻게 하는 비밀이 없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있던 사람의 숫자는 자신의 아내도 자신의 두 딸도 모두 제외된 오직 자기 한 명 외에는 전혀 없었습니다. 뒤에 보면 롯의 아내는 되돌아보면서 소금 기둥이 됩니다. 두 딸은 어떻습니까? 아버지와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해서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그건 다 뭐냐면 그 속에는 하나님을 모르던 행동들입니다. 두 딸도 자기 아내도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유일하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제사를 드렸던 자는 롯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 생명의 비밀들이 롯을 통해서 전달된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열 명이 아니라 단 한 명만 있었습니다. 생명의 능력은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생명이면 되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는 생명이 없던 것입니다. 롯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 롯에게도 하나님의 생명은 없었기에 그 롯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전달될 수는 없었고 결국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롯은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롯의 멸망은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롯은 알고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함께 제사도 드렸지만 그러나 그것은 들었던 이름이었지 그 여호와 이름이 롯에게 생명되지 않았습니다. 살아있지 않았어요. 그냥 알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전달되지 않았고 그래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렇게 동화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살아있는 물고기는 짠물 속에서 짜지 않은데 죽은 물고기는 그 짠물 바닷속에 있다면 절여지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롯은 죽은 물고기와 같기 때문에 그냥 소돔과 고모라 속에서 그렇게 저들과 동화되어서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르쳐줬던 그 여호와 이름이 롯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롯에게 있어서 자기가 자식들에게, 자기가 그 권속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주고 여호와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주어서 함께 할례도 다 받게 하고 함께 그 은혜 가운데 함께 살 수 있었던 것처럼 롯도 그럴 줄 알았는데 최소 가족들에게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 했었는데 그것 또한 없었어요.
아브라함은 무엇을 깨달았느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건 단순히 여호와 이름이 아니라 여호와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명확하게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호와 이름은 지식이 아닙니다. 내가 그 여호와 이름을 부를 수 있고 그 여호와 이름을 기뻐할 수 있고 그 여호와 이름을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의식을 느끼며 제사할 수 있는 것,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그 여호와 이름이 내게 지식이 아니라 생명으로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복음은 그래서 지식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입니다. 그분 자신이 우리 속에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것이지 우리에게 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지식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배워진 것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변화될 수 있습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의식 앞에서 우리 행동을 경외함으로 제한할 수 있습니까? 그분이 생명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단지 글이라면, 성경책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떨지 않아요. 뭐 그것이 우상, 나무와 돌이 서 있는 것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뭐 거긴 인격이 없는데. 그런데 우리에게는 인격이에요. 인격으로 의식할 수 있다는 것은 그분이 생명이라는 것이에요. 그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이 생명을 낳는 것이고 생명이 생명으로 전달되어지는 것이고 그 생명이 복이기 때문에 복이 복으로 전달되어지는 것이고 그러한 우리를 가리켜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롯을 구별하게 하셨습니다. 마므레와 소돔성을 구별하게 하셔서 어느 것이 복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제 이해하시겠죠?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생명이 없어서, 단 한 명의 생명도 없어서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숫자에 그냥 웃으시면서 그렇게 친밀함으로 양보해 주시는 척 했었지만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진짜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너 외에는 없어. 그리고 너에게서 내가 택하여서 낳게 할 그 이삭 외에는 그 생명이 없게 할 거야. 네가 자식을 많이 낳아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복을 얻는 게 아니야. 그것을 자꾸 구별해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아야 되는 것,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심어주셨던 생명의 비밀. 내가 너와 맺은 것처럼 내년의 날 그 이삭과도 내가 그와 맺어서 그에게 생명을 주실 거야. 우리의 관심은 생명이 어디 있느냐? 그것에 우리의 비밀이 있다는 것 알고 그 은혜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백성임을 우리가 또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도 당당하게 또 하루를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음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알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구원의 지식을 전달하는, 이 복음의 정보를 전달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우리와 지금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을 누리고 생명의 비밀을 증거하는 또 복의 근원으로 오늘의 삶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에게 이 생명의 비밀들이 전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